지방간 질환, 간 지방증 또는 미만성 간 지방증은 간 세포의 과도한 지방 점유와 관련된 일반적인 질환입니다. 간은 지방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방이 가장 많이 쌓이는 곳입니다. 보통 간에는 일정량의 지방이 포함되어 있지만 그 축적량이 간세포의 5%에 이르거나 초과하면 건강에 해로운 것으로 취급됩니다. 연구자들은 향후 10~20년 내에 간경변으로 이어지는 지방간 질환이 C형 간염과 과도한 알코올 섭취로 인한 간 이식 건수를 넘어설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축적의 원인과 정도에 따라 지방 변화는 경미하고 가역적인 것부터 심각한 것까지 다양하여 돌이킬 수 없는 손상과 간세포 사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환자가 지방간 초기 단계에 있는 경우 약물 치료와 생활 방식을 수정하여 지방간 질환을 예방하거나 심지어 역전시킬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간 질환의 유형. 지방간 질환의 종류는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지방간 질환의 증상은 일반적으로 무증상이거나 최소한의 증상으로 나타나며 이 상태는 일반적으로 일상적인 혈액검사 중에 우연히 발견됩니다. 알코올성 지방간 증상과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증상을 경험하는 경우 복부 오른쪽 윗부분에 피로감을 느끼거나 불안감을 느낄 수 있으며 이는 잠재적으로 간의 염증으로 인한 것일 수 있습니다. 질환의 초기 지방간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식욕 상실, 배고픔, 구토, 체중 감소, 에너지가 부족한 느낌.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나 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은 간염이나 간경변증과 같은 심각한 상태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태의 지방간 증상은 다음과 같으나 이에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체온 상승, 피부의 황변, 황달, 피부 가려움증, 다리나 발의 부종, 팽만감, 착란, 문맥고혈압, 장출혈, 신부전, 복부 체액 축적, 비장 비대. 지방간 진단. 지방간 질환 진단은 일상적인 실험실 검사에서 비정상적인 간 기능 검사 또는 간 지방증이나 간 세포염증의 존재를 나타내는 영상 검사가 나타날 때 우연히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간 진단검사는 특이성이 부족하여 비알코올성 지방간염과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을 구별할 수 없습니다. 다만, 지방간 상태를 평가하기 위해 행하는 지방간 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혈액검사, 영상의학 검사, 간생검 검사. 지방간 질환에 대한 혈액검사. ALT, AST, 알칼리성 포스파타제, 빌리루빈, 알부민, 국제표준화 비율 등을 포함하는 완전한 간 기능 검사. 섬유증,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섬유증 점수, 강화된 간섬유증, ELF, 테스트, 파이브로 테스트 등 상용 섬유증 마커 패널, 지질 프로필, 철분 수치, 인슐린 저항성 테스트, 정량적 인슐린 민감성 검사 지수, 항상성 모델 평가. 지속적으로 비정상적인 간기능 검사 이상이 있거나 간경변에 강력한 가족력이 있는 환자의 경우 추가 실험실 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알파1 항트립신, 항핵항체, 평활근 항체, 갑상선 자극 호르몬 TSH 수치, 세룰로플라스민. 지방간 질환에 대한 영상검사, 초음파 촬영, 컴퓨터 단층 촬영, 자기공명 영상 MRI, 초음파 과도탄 성술과 관련된 파이브로 스캔, 음향 방사력 임펄스 영상, 자기공명탄 성술, MRI과 같은 방사선학적 기술. 지방간 질환에 대한 간 생검 검사. 이는 만성 간염 및 섬유증 진단을 위한 표준입니다. 그러나 환자의 질병 중증도, 실험실 수치 및 위험 요인에 따라 간 생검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검사는 정상적인 혈청 아미노트랜스퍼라제 수치를 가진 환자에게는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